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하브루타 인터뷰를 한대요. 정말 재미있겠지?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신나게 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텐데요. 그 전에 하브루타 손유희 함께 해볼게요. 자, 뮤직 큐!
외국어로 질문해요. 내 생각은 어때? 히브리어로 מה אתה חושב. 내 생각은 어때? 영어로 What do you think? 내 생각은 어때? 중국어로 你怎么想? 내 생각은 어때? 독일어로 Was denkst du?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보았던 동화의 제목 혹시 무엇이었는지 기억나요? 그래요, 바로 대왕님, 대왕님, 우리 대왕님이었어요. 그런데 어, 이 책 속에서 한글을 만든 분이 나오는데 누구셨더라? 맞아요. 바로 세종대왕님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거 알아요? 한글 속에는 자음과 모음이 있어요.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쭉쭉쭉 가서 히읗까지가 바로 자음이고요. 모음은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으, 이가 바로 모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름에도 다 자음 모음이 이렇게 합쳐져서 이름으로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김, 김이라고 했을 때 김의 기역은 자음일까? 모음일까? 맞아요. 바로 자음이지요. 자, 그럼 김에서 기역, 이, 이 이는 자음일까? 모음일까? 맞아요. 바로 모음이지요. 자, 그럼 김에서 기, 임, 미음. 이 미음은 자음일까? 모음일까? 맞아요. 바로 자음이에요. 그런데 조금 어렵죠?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서 무언가를 그릴 수 있다면 어떤 걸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은요. 자음에 있는 이응, 또 미음, 이응, 미음 이렇게 이응, 미음, 이응, 미음을 쭉 그려서 짝대기로 쫙 그려주면 맛있는 꼬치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 우리 친구들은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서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엄마, 아빠랑 한글의 자음 모음을 활용해서 그림 그리기 재밌게 해보세요.
와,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인터뷰가 뭐야? 맞아요. 인터뷰는 여러 사람들 앞에 서서 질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을 말해. 자, 그럼 어떤 질문으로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지 질문을 먼저 들어볼게요.
우리 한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와, 우리 친구들, 우리 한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은 어때? 자, 우리 친구들이 이 질문을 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랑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텐데요. 우리 엄마, 아빠가 방금 들었던 질문을 가지고 내 생각은 어때? 하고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해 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우리 엄마, 아빠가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하고 이유를 물어봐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에 대한 이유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에요. 자, 그럼 친구들끼리는 어떻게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친구야, 네 생각은 어때?
나는 나쁜 말을 쓰지 않는 거라고 생각해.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바르고 고운 말일수록 소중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야.
우와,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하브루타 인터뷰를 재미있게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하브루타 인터뷰 함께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 기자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를 인터뷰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그럼 우리 친구 질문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우리 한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 생각은 어때요? 우와, 그렇군요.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친구 오늘 인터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하브루타 송을 한번 불러볼 텐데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신나게 율동하면서 한번 불러봐요. 자, 뮤직 큐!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짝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와, 정말 정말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놀이를 할 텐데요. 어떤 놀이냐면 바로 한글 몸으로 만들기 놀이예요. 우리 친구들 아까 한글에는 자음과 모음이 있다고 했지요. 자음이 뭐였지? 맞아요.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쭉쭉쭉쭉 가서 히읗까지가 바로 자음이고요. 모음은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가 바로 모음이겠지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자음과 모음을 활용해서 몸으로 한번 글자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기차에 기를 만들어 볼게요. 그럼 기에서 기역을 선생님 만들어 볼게. 짜잔! 선생님이 기역을 만들었네요. 저 그럼 기차 할 때 기에 이, 이는 어떻게 만들까? 맞아요. 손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또 몸 전체를 차렷하고 해서 이를 만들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나비의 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나가 되려면 니은이 필요하겠지? 자, 그럼 선생님이 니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니은. 자, 그럼 니은에다가 아, 아를 붙여야 되는데 아를 어떻게 만들까? 그래요. 차렷하고 서서 이렇게 해도 아가 되겠네요. 또 어떻게 만들까? 와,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몸으로 글자를 만들어 보는데요. 첫 번째는 내 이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엄마, 아빠의 이름도 한번 만들어 보는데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하면 더 재밌겠죠? 네. 자, 그럼 우리 엄마, 아빠랑 몸으로 한글 만들기 재밌게 해보세요.
자, 우리 부모님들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브루타의 실천과 째다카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리 부모님들 혹시 째다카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째다카는 어, 유대인들의 어떤 기부 문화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식사하기 전이나 공부하기 전에 또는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등등 이러한 경우가 있을 때 집에 곳곳에 있는 저금통에다가 동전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저금통이 가득 차면 그 저금통을 기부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 걸음마도 아직 안 뗀 우리 아기들, 아기들도 이렇게 엄마 손을 잡고서 이렇게 동전을 넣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부는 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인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생활 속의 기부 문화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어, 정말 안정된 사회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생활 속에서 하브루타를 실천하면서 질문하고 대화하고 또 소통하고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잘 이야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이런 하브루타를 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것은 인성이겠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좋은 인성을 겸비한 어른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에게 째다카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고 기부 문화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본 후에 우리 집에서도 째다카를 실천하면 더욱 좋겠죠? 그럼 우리 아이와 함께 실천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다음 하브루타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